안녕하세요. 아가방컴퍼니와 제로투세븐, 토박스코리아가 시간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왼쪽부터 토박스코리아 시간외 상한가 잔량은 약 팔백만 주, 아가방컴퍼니는 육십오만 주, 제로투세븐은 이십만 주였습니다. 시가총액은 순서대로 토박스코리아가 팔백오십억, 아가방컴퍼니가 천구백억, 제로투세븐이 삼천사십오억 원이었습니다. 토박스코리아가 가장 시총이 작았죠. 이들이 시간외 상한가를 간 이유는 중국에서 세자녀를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그 인구가 많던 중국도 인구가 감소하니까 이제는 인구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아이를 더 많이 낳으라고 세 명까지 허용해 준 겁니다. 신생아가 줄어들면 미래 세대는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의학의 진보로 이제 노인들은 오래 삽니다. 그런데 이들을 부양해줄 신세대가 별로 없다면 신생아 한 명이 부양해야 할 노인들의 비율이 정말 높아지겠죠. 그러면 세금도 높아질 것이고 근로의욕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인구 고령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산아 제한을 완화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시간의 잔량을 보면요. 아가방컴퍼니의 경우에는 사십일억 원이 쌓였습니다. 제로투세븐의 경우는 삼십사억 원이 쌓였고요. 토박스코리아의 경우에는 무려 백오십억 원이 쌓였습니다. 왜 토박스코리아로 자금이 몰렸을까요? 그건 아이러니하게도 시가총액이 제일 작기 때문입니다. 가볍기 때문에 대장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인 것이죠. 반면에 가장 금액이 작았던 제로투세븐은 시가총액이 삼천억 원입니다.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작은 순서대로 상한가의 매수 금액이 높았던 겁니다. 토박스코리아는 무슨 사업을 하는가? 아동 신발 사업을 합니다. 그 외에도 아동용 화장품, 액세서리, 장난감, 가구 등 다양한 아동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장이 열리고 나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음봉이 떴습니다. 음봉은 시초가보다 가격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시초가는 십칠 퍼센트가 떴습니다. 그리고 오르는 척하더니 이내 음봉으로 계속 하락했습니다. 여섯 번 연속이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시초가가 많이 뜨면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 십칠 퍼센트니까 기존의 보유자들은 thank you 하면서 냅다 던지는 것이죠. 그 물량을 신규 진입자들이 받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 초반에 실시간 종목 검색 순위에 토박스코리아와 아가방컴퍼니 등이 상위권에 있었는데요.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면 이제 기회가 거의 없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나만 알고 있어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도 전부 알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초가가 십칠 퍼센트나 뜬 겁니다. 왜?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매수 버튼을 눌렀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장전에 어떤 이슈가 발생해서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시초가가 십칠 퍼센트나 뜬다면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는 다른 종목을 찾거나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죠. 저 십칠 퍼센트의 시초가는 무슨 심리를 나타내느냐? 급한 심리를 나타냅니다. 좋은 뉴스가 나온 것 같으니 일단 시장가로 급하게 매수하고 싶은 것이죠. 왜? 급등해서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않았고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아홉 시 칠 분까지 하락했는데요. 주가가 그냥 하락하는 법은 없습니다. 등락이 있죠.
게다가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당일에는 죽더라도 그 위력은 한번 보여주고 죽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일 분봉인데요. 저 양봉 하나당 사 퍼센트짜리입니다. 시초가를 뛰어넘으면서도 급등했습니다. 아마 시초가에 진입한 투자자들은 아 물렸구나 싶어서 손절했을 텐데요. 그걸 다시 들어올려서 시초가 위로 수익 구간까지 주게 됩니다. 저기에서 따라붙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십삼 분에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하락 전환하죠. 줄줄줄 흐릅니다. 시초가에 한번 띄워서 팔고 다시 들어올려서 팔고 이제 버려진 것이죠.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이제는 거래량도 줄면서 흘러내립니다. 이걸 버틸 수는 없을 겁니다. 천천히 순서대로 한 명씩 손절하면서 주가는 점점 더 내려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토박스코리아를 봤는데요. 실제로 시세가 더 좋았던 건 아가방컴퍼니였습니다. 시간외 상한가 매수 금액은 토박스코리아가 더 많았지만 실제로 수익을 내기 좋은 종목은 아가방컴퍼니였습니다. 차트를 보면 토박스코리아보다 훨씬 좋죠. 시초가보다 하락하지 않고 시초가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횡보하더니 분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우상향을 하며 상승했습니다. 당일 기대감이 중국 산하 제한 완화 테마에 쏠렸다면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었겠지만 시장의 관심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우선 토박스코리아도 시세가 좋지 못했고요. 그러니 아가방컴퍼니도 혼자서 계속 주구장창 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이십일 분에 고점을 찍고 저기서부터는 하락 전환하게 됩니다. 차트를 보면 저기에서 매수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기는 고점입니다. 아가방컴퍼니에서 느낄 수 있는 주식시장의 어려움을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정답은 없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아가방컴퍼니는 분봉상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아홉 시 팔 분까지는 말이죠. 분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옵니다. 삼 점 오 퍼센트짜리죠. 거래량도 동반하면서 출발할 것처럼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다음 봉에서 곧장 음봉을 뽑아냅니다. 전부 반납했죠. 가는 척하더니 다시 그대로 내려온 것입니다. 보통 이러면 돌파 페이크였다고 생각하게 만들죠. 돌파하는 척하더니 전부 물량을 던졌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망쳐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아까 봤듯이 다시 천천히 양봉들을 뽑아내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갑니다. 이게 주식시장의 어려움입니다. 완전 거꾸로 매매하는 투자자들도 많았겠죠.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서 따라 붙었더니 바로 쭉 밀어버리는 음봉이 나와서 손절합니다. 그리고 하락하는 줄 알았는데 다시 받아서 천천히 올려서 전고점을 돌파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따라 붙으려고 하면 수익 구간도 잘 안 주고 다시 하락 전환합니다. 이렇게 아가방컴퍼니는 오늘 시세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한번 수익을 못 본 것이 억울해서 반등할 때까지 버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긴 하락에 구렁텅이로 빠져버리게 됩니다. 제대로 된 반등 하나 없이 계속 밀려내려가죠. 이런 게 주식시장의 무서움입니다. 손절을 제때 못했다고 절대 버텨서는 안 됩니다. 그냥 눈 딱 감고 던져야 합니다. 사실 그게 가장 싼 가격이거든요. 열한 시 삼십육 분 이 시간에도 시세는 계속 전저점을 깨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위험을 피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가방컴퍼니가 당일 주도주인가 생각해봐야 합니다. 아무래도 아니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스팩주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 스팩이죠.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은 전부 스팩으로 쏠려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가방컴퍼니가 관심을 받기에는 다소 부족한 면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하는 것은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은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시간의 상한가를 간 뒤 다음날 갭이 많이 뜨면 먹을 게 없습니다. 오히려 이건 시간의 상한가로 개미들의 관심을 끌어오고 다음날 높은 가격에 팔아먹으려고 하는구나 생각하는 게 낫습니다. 시간의 상한가를 가는 순간 이건 나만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모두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죠. 왜? 상한가는 언제나 모든 투자자들의 눈길을 끌거든요. 오전에는 상한가 간 스팩주들이 많았는데 점심시간이 되니까 전부 빠졌네요. 에스케이 오 호 스팩도 상한가가 풀렸고요. 에스케이 육 호 스팩도 상한가가 풀렸고요. 에스케이 사 호 스팩도 상한가가 풀렸고요. 세 개 스팩이 상한가가 풀리니까 그 외에는 상승률 상위 스팩이 없네요. 다시 재료로 돌아와서요. 중국의 산아 제한 조치의 역사를 보면요. 이천십오 년도에는 두 자녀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일 년에는 세 자녀 정책을 펼친 것이죠. 약 육 년의 텀이 있습니다. 꾸준히 산아 제한 조치를 완화해 나가고 있는 중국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과거 이천십오 년도에 두 자녀 정책 때를 보니 반짝 인구가 늘 뿐 그 이후에는 큰 영향이 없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에서도 중국 산아 제한 조치 완화 재료는 재료의 크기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생아가 대폭 증가하면 모르겠지만 애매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명만 낳을 수 있었던 시기에 두 명을 낳을 수 있게 처음 완화 정책을 펼쳤을 때가 가장 기대감이 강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 명으로 확장한 정책은 처음보다는 재료의 힘이 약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가방컴퍼니 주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네요. 재무제표를 보면요. 영업이익이 삼 년 동안 마이너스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백사십사억 원 마이너스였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십오억 원 마이너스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구억 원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약한 아가방컴퍼니는 아니었는데요. 과거 화려했던 시절도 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당시에는 양봉을 뽑으면서 엄청나게 상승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봉으로 보면 더 잘 보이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붉은 장대 양봉을 볼 수 있죠. 세줄 요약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중국은 두 명의 자녀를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중국이 세 명의 자녀를 허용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관심을 받았는데요. 생각보다 시세가 약했습니다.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이 다음날 갭이 십칠 퍼센트 뜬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월봉으로 아가방컴퍼니를 본다면 이천십오 년도 중국이 두 명의 자녀를 허용했던 연도인데요. 주가는 크게 상승하지 않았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천십오 년도 살짝 상승한 뒤 그 뒤에는 내리 내려오기만 했었죠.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중국의 산아 제한 정책의 완화 사실을 알고 있던 투자자라면 미리 공부하고 재료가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시초가가 높게 뜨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것도 알 수 있었을 테고 아가방컴퍼니는 매매하지 않고 다른 종목을 찾아 나섰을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